자, 이십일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연수 n에 대하여 n 삼승 플러스 십일이 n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질 때 n의 최대값을 구하는 가정이다 하고 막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지금 여기가 어 제대로 안 나왔네? 어 제대로 나왔나? 잠깐만 볼게요. 어 여기 사이에 말이 빠졌네? 여기서 요 사이에 이때 n 삼승 플러스 십일이 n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려면 뭐 이 표현이 나왔어요. 이 표현이 지금 빠져있네요. 그래서 n 플러스 일은 나의 약수이한다. 따라서 n의 최대값은 다이다. 이렇게 가나다에 안 맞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이런 문제 나오면 우리가 이제 옛날 선생님 때 이렇게 가나다 형태 나온 건데 요즘에는 이렇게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 세 개고 여기 두 개니까 얘네들 지워서 이렇게 문제를 풀다가 이런 거 걸립니다. 이제 얘는 안 되는 거야. 이 두 개가 이제 답이 되는 그런 형태야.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거 풀어내야 되는데 내가 이거 분명히 이거 내용 몰라도 된다 그랬어요. 그냥 앞뒤 상관과정을 알면 돼. 그럼 여기서 봐봐. 얘를 구하는데 얘를 구하는데 얘가 가고 얘가 나야. 그러면 n 삼승 플러스 십일을 n 플러스 일 곱하기 뭐에다 뭐로 표현했는데 얘를 나눴다잖아 위에서. 아 그럼 n 삼승 플러스 십일을 뭐 하면 돼? 나누세요. 뭐라고? n 삼승 플러스 십일을 내가 뭐로 나눴다고? n 플러스 일로 나눴다고 이렇게. 그럼 이런 건 이제 조립제법 쓰는 게 편하잖아. n 삼승의 계수 일, 제곱 없고 일창 없고 상수는 십이. 이걸 n 플러스 일로 나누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다 놓고 푸시면 되죠. 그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둘이 곱하면 일, 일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일 되면서 여기가 십이 되는 거야. 그럼 삼 차를 일 차로 나눴으니까 얘가 이 차가 되고 얘가 몫이 되고 얘가 나머지 되는 거니까 가는 뭐가 되는 거야? 가는? 가는? n제곱의 계수 일이고 n의 계수 마이너스 일이고요. 상수가 일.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 십. 그러니까 가는 나라 찾은 거야. 어, 보니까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이다 십이다 이거 삼, 일, 이, 삼 그어버렸죠. 그럼 사, 오 둘 중에 하나인 거야. 이제 다만 찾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아 여기서 여기서 이때 n 삼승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럼 나누어 떨어진다는 표현이니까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여기는 n 플러스 얼, 아, 여기 얼마였어? 십이었잖아. 그때 이 값이 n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려면 이라는 표현이 나왔잖아. 그럼 여기는 지금 나누어 떨어지고 있잖아. n 플러스 일로. 곱하기 수가. 그러니까 누구만? 얘만 이 십만 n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면 결국은 얘는 n 플러스 일로 전체가 나누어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얘도 n 플러스 일의 배수고 얘도 n 플러스 일의 배수면 둘 다 n 플러스 일로 묶어주면 n 플러스 일의 배수가 될 거 아니야. 그 말은 거꾸로 말하면 얘의 약수가 될 거잖아.
그러니까 얘도 뭐라고? n 플러스 일의 배수, 얘도 n 플러스 일의 배수가 돼야 한다. 그럼 거꾸로 말하면 십의 약수가 n 플러스 일이 돼야 되죠. 그래서 n 플러스 일은 뭐라고요? 십의 약수여야 된다, 이런 표현이야. 그럼 십의 약수는 뭐뭐 있어? 일, 이, 오, 십 있는데 그 중에서 n의 최대값을 구하니까 당연히 n 플러스 제일 큰 거를 고르는 거네. 그럼 n 플러스 일이 십일 대가 되면 되잖아요. 그래서 최대값은 구가 되겠죠. 얘도 나누어지고 얘도 나누어 떨어져야 전체가 뭐야? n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겠죠. 답은 뭐예요? 오 번이 되겠더라. 이렇게 풀어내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쉬운 문제야. 이렇게 빈칸 넣기는요. 그냥 앞뒤 상황 과정으로 그냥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십일 번 문제 풀이 여기까지였습니다.